정신 안 차려? 선적이 내일이야, 내일. 자네 운전을 하나? 그 애니메이션 회사는 처음이고.
네, 아, 운전은 아직 못하지만 곧 면허를 딸 겁니다. 그 애니메이션 회사는 처음이고 학원에서 4개월 정도.
하라니까. 내일부터 그 연출부로 출근하도록 해.
네?
야, 김대리.
출근이요?
촬영 끝났어? 정신 안 차릴래?
아, 아, 저기
으이구. 본편이 끝나야 보낼 거 아니야. 정신들 안 차릴래?
아씨, 불 안 꺼?
네, 네, 네.
연출실입니다. 네. 아, 야, 종호, 그 172번 추정 끝났냐? 종호야, 일어나.
아, 몰라.
가서 확인하고 끝났으면 제록스실에 넘겨 지금.
저기
다들 일어나, 9시야.
곧 동화실에 있어.
아, 안녕하십니까. 장민석이라고.
간다고요, 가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제 분명히 말했잖아요. 아무튼 21호부터 수정하세요. 여보세요? 네, 팀장님, 잠시만요.
네, 하고 있습니다. 끝나는 대로 연락드릴게요.
장민석이라고 합니다. 어제 면접 보고 오늘부터 연출실로 출근하게 된
그 21화 선적 언제 되는 거야? 윤 팀장, 이 팀장 일 이따구로 할래? 윤 팀장, 172번 컷 아직도 동화 수정 중이라며? 스케줄 펑크 낼래?
어제 동화실에 분명히 말했는데 퇴근해버렸더라고요.
이 팀장, 21화 컬러 아직 수정 중이냐? 그 스케줄업이 언젠데 아직도 컬러를 칠하고 지랄이야? 내일이야. 색보정에 현상 뜨고 발송하려면 밥 먹을 시간도 없어. 알았어?
철화는 하는데 욕은 우리가 먹어요.
네, 연출실입니다.
참나.
그래서요?
아씨, 우리가 무슨 용가리 통뼈야?
<laughs> 그럼 그만둬! 때려치면 될 거 아니야! 하기 싫으면 그만둬!
뭐 개대리 지랄하는 거 처음 보냐? 우린 우리 할 일만 하면 돼. 이 팀장님도 마음 푸세요. 뭐 김대리야 저게 일이잖아요. 아무튼 이번 일 끝나면 다들 모여서 사장님하고 얘기 한번 제대로 해보자고. 아, 새로 왔다고 했죠?
네, 저 오늘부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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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clears throat> 아까 과장님한테 들었겠지만 선적이 내일이다. 어려운 상황인 것도 알고 고생이 많은 것도 안다. 어이 거기.
아, 네, 네.
하지만 어쩌겠냐. 선적시키는 게 우리 일인데. 어제들 잠깐 봤지? 장민석 씨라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민석이라고 합니다.
자, 이쪽은 윤 팀장이고 이쪽은 컬러 쪽을 담당하는 이 팀장. 여긴 김경수 씨.
아니 근데 또 신인이에요? 신인을 어디다 쓰라고요?
금방 배울 거야. <clears throat> 자, 인사들 하고 어서 일하자고. 어?
<laughs> 문한 씨는 오늘도 제꼈어. 용가리 통뼈 문한 씨라니까.
야, 됐고 신입 하는데 안 걸어? 난 2만 원.
당근 걸어야지. 4만 원 콜.
나도 4만.
좋아, 나는 반대에 5만 원.
팀장님 미쳤어요? 아, 돈 많나 봐. 아, 뭐 아무튼 자 끝난 거예요. 바꾸기 없기.
야, 저거나 저거 딴 말하지 않게.
야, 컷 내리자.
저도 돕겠습니다.
그냥 앉아있어요. 지금 방해만 되니까.
아, 그리고 인터폰이나 전화 우리 없을 때 받지 말아요.
아, 네, 네, 네.
아, 네. 그 컷은 통화 중이에요.
아, 밥은 먹고 해야지. 밥 먹고 합시다.
컬러실에도 20컷 이상은 있고요.
부대찌개 어때요?
안 돼. 시켜 먹어. 시간 없어.
아, 맞다, 선적. 제길 목적한 짓인데. 그럼 뭐 짱깨? 다들 뭐 시키실래요?
난 짬뽕.
이 팀장님은 볶음밥이시죠?
그거 먹지 뭐.
네, 만리장성이죠?
난 짜장고.
그 짜장곱빼기, 간짜장, 짬뽕, 그리고 볶음밥 하나. 여기 삼영 애니메이션 아시죠? 예, 그 1층 연출실이요. 단무지, 양파 왕창. 예, 빨리 보내주세요.
야, 신입도 물어봤냐?
아니요? 아, 저기요, 잠깐만요. 예, 이봐요! 거기 민장, 아니, 장민 씨?
네, 네, 민석입니다. 장민석이요.
아, 우리 지금 시켜 먹을 거거든요. 그 같이 시키던가.
아, 네, 고맙습니다. 그럼 전 짜장 보통으로요.
예, 여기요. 그 아까 주문한 거 하고요. 짜장 하나 추가요. 같이 먹자고 할 걸 그랬나?
다시 시켜준다는데 괜찮다잖아.
짜장만 빠뜨리고 올 건 또 뭐냐?
점심시간인데 얼마나 주문이 많겠어. 깜빡할 수도 있지.
얼른들 먹고 retake cut이나 찾아와.
잘 먹었습니다.
일단 제록스 뜨고 컬러 넘겨야죠. 촬영실로 먼저 가. 왜요, 장민석 씨?
저도 뭔가 할 일이 없을까요?
아, 그게 오늘이 선정날이라 정신이 없네. 그냥 앉아 있어요. 이따 바쁜 거 좀 정리되면 보자고요.
저 컷들 옮기실 거죠?
민석 씨,
안녕들 하신감유? 좋은 오후여유.
지금 몇 시예요?
지금요? 2시 41분이네요.
지금 시간을 몰라서 물어본 겁니까?
비켜요.
네, 네.
누군데 남의 컷을 만진대요?
문한 씨가 안 나오니까 다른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까? 다들 철학까지 하는데 혼자 쏙 빠지는 건 뭡니까? 한두 번도 아니고. 하기 싫으면 그만둬요. 여러 사람들 피해주지 말고.
아니, 지가 무슨 피해를 줬다고 그런데요? 참네. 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리고 팀장님이 뭔데 지를 나가라 말하는데요? 내는요, 할 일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구만요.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해봐요.
할 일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구만요. 됐슈? 다시 말한규?
이씨.
참으세요, 팀장님.
윤 팀장, 전화 안 받을 거야? 야, 문환이, 여기가 너 편한 대로 오고 하는 데야? 윤 팀장, 전화 안 받고 뭐해?
지도 사정이라는 것이 있었구만요.
시끄러. 지금은 선적이 먼저니까 나중에 보자고.
여보세요? 네, 개컷이요. 컬러가 일단 끝나야 가죠. 하여튼 알았어요. 네, 곧 내려갈 겁니다. 네.
아,
다 싼겨? 아이고, 묻은겨?
네? 네, 네. 어?
할켜?
아, 아니요.
여긴 뭐 찾아 먹을 게 있다고 온겨? 응? 뭐 시방 어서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개뿔 뜯어먹는 소리 듣고 온겨?
네?
이 만화영화가 말이요, 그려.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겨. 근데 말이요, 우달의 꿈과 희망을 어쩔게?
어,
보이는 게 다가 아니오. 알아먹겠는가?
네.
아이고, 시방 뭘 알겠어.
보이는 거요?
어린이들에게 이용당하는지도 모르면서 말이오. 저기 말이오, 가다가 술이라도 한잔 하든가. 응? 괜찮여. 형이 주는 용돈이요.
아,
여보세요? 예, 그거요? 예, 알겠어요. 예. 곧 내려가요. 예.
<laughs> 뭐야?
아, 아.
술이라도 한잔 하든가, 응?
아, 학생, 안 탈 거예요?
네? 아, 네, 먼저 타세요.
이걸 왜 이제 주는 건데? 퇴근하지 말라는 거야, 뭐야?
원화가 조금 전에 끝났으니까 이제 주죠.
몰라, 이 씨발. 몰라, 못해. 몰라, 몰라.
아, 작가님.
몰라, 몰라, 몰라.
아, 선적 내일이에요. 아, 작가님이 책임지실 거예요.
야, 잠깐 퇴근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수정 다 된 거야?
아, 되긴요. 촬영 못한다고 던져놓고 갔어요.
장난해? 그럼 잡았어야지. 정신 안 차릴래?
아, 안 한다는 걸 어떡해요.
선적이 내일인데 안 한다고 그냥 놔두냐? 무난히 이 새끼는 또 어디로 내뺐어? 내일 선적 못하면 다 끝장나는 거야. 그 집에 들어간 놈이 있으면 그 사표 내고 간 걸로 알겠어. 정신들 차려라. 아니 이봐, 너 왜 퇴근 안 하고 있어?
네? 네.
어서 들어가 봐. 오늘 고생했어.
저 그럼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야,
안녕하십니까, 윤 팀장님.
뭐야? <laughs> 이 자식. 야, 다들 일어나봐. 신입 출근했다, 야. <laughs> 돈들 준비하고 아싸.
아, 쟤는 왜 왔대? 씨.
아, 내 돈.
종호 4만 원, 경수 2만 원.
아, 저 녀석. 야, 아, 너 계속 다닐 거야? 아, 내 돈 4만 원!
나는 밥 짓는 소리가 좋다. 밥이 다 될 무렵에 지익하고 증길 뿜어내는 소리. 나는 밥 짓는 소리가 좋다. 왜 그렇게 좋은진 모르겠지만 추가 춤을 추는 소리, 그 소리가 좋다.
8매 남았어요.
엄마도 새로 지은 밥을
컬러팀 대기 중이고요. 색박아요? 네, 내려갈게요.
먹을 수 있다는 기대
원화 수정을 지금 어떻게 해요? 레이아웃부터 해야 한다고요. 아시잖아요.
때문인가,
이제 와서 셀 바래라고 하면 어쩌자는 거예요. 셀 청소할 때도 가만히 있더만.
아니면 오후 내내 불편한 속 때문에 고생하다 마침내 나온 방귀로 편안함을 되찾은 느낌.
동화 찢어서 하고 있고요. 2시간 안에 끝낼 거예요. Retake 먼저 보내고 본편 찍을 거예요.
아무튼 나는 밥 짓는 소리가 좋다. 밥이 다 될 무렵에 지익하고 게 뿜어내는 소리, 그 소리가 좋다.